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2일. 콩떡이는 아무 반응이 없고요. 그냥 잘 놀고 있어요, 뱃속에서. 제가 킨미라는 데에서 애기 로션이랑 크림을 샀었거든요. 근데 샘플을 주신 게 있어서 그거를 저희 남편이랑 저랑 써봤는데 발림성도 좋고 보습도 좋고 향도 약간 베이비 로션 냄새 은은하게 나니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인스타에도 올리고 블로그에도 그냥 잠깐 글을 썼었는데 거기 연락이 오셔가지고 애기 태어나는 선물로 이런 바스 제품도 보내준다고 하셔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게 크림이 좋아서 남편이랑 저랑 샘플을 계속 쓰고 있거든요. 핸드크림으로도 쓰고 뭐 바디로션으로도 쓰고 얼굴에도 바르고 그냥 온몸에 다 바르고 있어요. 사실 바스 제품은 다른 회사 걸 샀는데 이거는 콩떡이 태어나면 처음에 세팅은 다 킨미로 할 것 같아요. 바디워시랑 이렇게 로션이랑 다. 이거는 잘 보관했다가 콩떡이 나오면 한번 향이랑 이런 거 한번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점심은 파스타입니다. 근데 one pan 파스타를 하지만 저는 one 냄비 파스타를 했습니다. 그냥 토마토 스파게티인데 제가 살짝 첨가를 했습니다. 페페론치노요. 제가 만든 피클 얼마 안 남아서 오늘까지 먹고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그 알을 보면서 먹어주겠습니다.
가방을 옮기는 남자의 모습을 확인합니다. 그 목적 이호석 사망 내 모녀는 어떻게 된 것일까? 발견돼서 확인 예 석재시.
남편이 선물을 시켰다길래 뭔지 봤는데 이게 뭐야?
그래 그냥 뭐 저거에서 방법은 어쩔 수 없잖아.
이게 뭐야?
속이 공격이야.
케첩 맛이 뭐야?
이거 처음에 출발해가지고 잘 됐으면
오호, wow, wow.
공부를 몇 년 했어? 6년 했습니다.
자가위 케첩 맛.
여자친구한테. 알겠지? 화이팅! 화이팅!
진짜 케첩 향이다.
뭐야? 진짜 못하네. 새로운 캐릭터로.
감자튀김 케첩에 찍어 먹는 맛이야. Good! 짭짤 새콤. 저는 케첩을 좋아하기 때문에 마음에 듭니다. 맛있다. 맛있구만. Thank you.
어제 서브웨이 포장해온 게 있어서 요거 먹고 아침은 때울 거예요. 아니야, 누렁이 밥 먹어. 이건 어머니 거야. Ranch 소스랑 sweet onion 이렇게 사. 저는 거의 ranch랑 sweet onion을 많이 먹는답니다. Egg mayo예요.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병원에 오라고 하셨거든요. 왠지 그게 이제 마지막 진료가 되지 않을까. 그날까지 반응이 없으면 유도 날짜를 잡고 올 것 같아요. 정말 유도는 피하고 싶었는데 초산의 유도는 제왕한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가지고 걸으라고 하셨는데 걸으면 밑이 좀 불편해요. 고관절도 불편하고 빠질 것 같은 느낌? 야채는 굉장히 신선합니다. 아, 배불러. 오이 오이. 오늘은 비가 오고 눈이 와서 산책은 못 갈 것 같아. 집에서 짐볼이나 타야겠어요. 아침 끝! 이렇게 눈물이 그렁그렁해? 슬픈 일 했어? 슬픈 일 했어? 솔직히 슬픈 일 했어? 무슨 일을 했는 거야? 어떡해, 우리 너랑이 슬퍼서. 이제 어머니 다음 주면 콩돌이 나와. 최대 다음 주야. 그럼 다음 주에 이제 수원 사람들이랑 있어야 되는데 괜찮겠어? 우리 너랑에? 일주일 동안 유치원 안 가고 수원에 거기 있어도 괜찮겠어? 힘들면 전화해. 제가 출산하러 가면 솔티는 친정에 한 일주일 정도 맡기고 그다음에 이제 산후조리원 있을 동안은 주 3일 동안 보내기로 했어요. 솔티 개누나 되는 건데, 개누나. 개누나 되는 건데. 콩돌이 태어나도 솔티는 귀여울 것 같아요. 이 귀여움은 약간 다른 귀여움이에요. 억울함과 개귀여움. 개귀여움! 콩돌이가 잘 안 움직이는 것 같아서 쪼꼬우유를 먹으려고. 원래 만삭 땐 쪼꼬우유 잘 안 먹고 자제하려고 하는데 콩떡이가 살짝살짝씩 움직이는데 근데 오늘은 좀 잠잠한 것 같아서 쪼꼬우유를 먹겠습니다. 목에 탯줄을 감고 있어서 태동이 좀 약해져도 바로 오라고 했거든요. 근데 이 만삭 때에도 애가 좀 내려가면서 태동이 약해질 수 있다고 들었는데 가는 게 맞는 건지 여전히 동그랍니다. 점점 더 나와요. 이 정도 나왔으면 이제 안 나오겠지 싶은데 계속 더 나오고 간간히 배가 막 뭉치고 따르르하게 아플 때가 있어서 진통 어플을 켜보긴 하는데 한 번 아프면 한 30초에서 1분 사이 정도 아프고 간격은 한 2, 30분 정도 되더라고요. 근데 되게 불규칙. 그렇게 2, 30분 한 3, 4번 아팠다가 몇 시간 조용하다가 막 그래서 가진통인 것 같아요. 얘야 움직여봐라. 심심한데 밀린 초음파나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3주치가 밀렸거든요. 정말 이 얼굴로 나올지 궁금합니다. 옆모습 너무 귀엽지 않나요? 옆모습은 볼 때마다 귀여운 것 같아. 이 옆모습. 이 옆모습 사진. 볼살이 포동포동한 게 이번에 초음파 볼 때는 주먹을 쥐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저는요, 콩떡이 낳는 것도 좀 무섭긴 하긴 한데 그냥 뭐 어찌어찌 지나가겠지 하는 생각이고 그냥 빨리 보고 싶어요. 빨리 실물도 보고 싶고 그냥 빨리 만져보고 싶고 저보다 2주 먼저 예정일이 빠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나왔거든요. 남편이랑 둘이 오열하고 첫눈에 반한대요. 애기 보자마자. 저희 남편은 잘 우는 스타일은 아닌데 말이에요. 저는 이제 호르몬 때문에 눈물이 많아지긴 했지만 진통할 때 진짜 정신이 1도 없고 저희 엄마는 소리 질렀다 그랬거든요. 그냥 수술해달라고. <laughs> 가늠이 안 돼요. 얼마나 아프고 이게 무슨 느낌일까라는 가늠이 안 돼요. 근데 한번 겪어보고 싶어요. 진통의 느낌을 겪어보고 싶다 그래야 되나? 끝! 콩떡이 성장 앨범을 제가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앨범을 좀 시켜보려고. 뭐 한두 달에 한 번씩 뽑아서 붙여주면 이제 나중에 진짜 그것만큼 재밌는 게 없거든요. 저도 지금도 친정 가가지고 저 어렸을 때 사진 보고 엄마가 젊었을 때 사진 보고 그러면 너무 재밌거든요. 콩떡이도 그렇게 만들어주려고. Hey! Hey boy! 오늘은 2월 6일 39주차입니다. 어제 콩떡이가 하루 종일 잘 안 놀고 밤 11시쯤에 분만실 갔다 와서 태동 검사도 하고 수축 검사도 하고 왔는데 수축이 잦아서 제가 태동을 못 느낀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다행히 애기는 잘 놀고 있습니다. 자궁문도 한 1cm 정도 열렸는데 뭐 찾아보니까 1cm쯤이야 뭐 36주에 열리는 사람도 있고 무조건 열린다고 바로 나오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배가 살살 좀 아파요. 어제는 뭉쳤다 풀렸다 뭉쳤다 풀렸다 이런 느낌이었다면 오늘은 좀 약간 생리통처럼 한 6분 정도 아프고 잘 땐 괜찮아요. 가진통인 것 같기는 해요. 이러다가 유도분만 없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 월요일날 보고서는 이제 왠지 유도분만을 잡을 것 같거든요. 아, 유도분만 없이 그냥 자연진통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누렁이는 이 사실 아는지 잠 안 잡니다. 이렇게 마지막 만찬을 부실하게 먹고 나을 순 없어. 이렇게 자주 배가 아프고 뭉치는 거 보니까 이번 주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굳이 지금 진통주기를 재는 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주기는 안 재고 있거든요.
다이어트 결심하면서 다이어트에 좋은 차전자.
소고기 떡국입니다. 근데 만두가 터져가지고
서 안에서 비상입니다.
이거는 떡집떡, 떡국떡인데
고석찬 기자입니다.
맛있다.
경찰의 입니다.
맛있어요.
JTB 잡혔습니다. 피해자는 식당을 운영하며 직접 배달을 다니다 사고를 당했는데 아직까지 의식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문규영 기자입니다. 빨간불이 들어오자 차들이 멈춥니다.
아들을 학대한 혐의로 유죄를 선고받았던
2월 7일입니다. 스위티 유치원 보내고 청소 좀 하고 파리바게뜨 오늘 수요일마다 하는 그 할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 미니 햄버거? 요거는 처음 보길래 한번 샀어요. 슈크림 왕 옛날 도너츠. 제가 좋아하는 녹차 라떼. 녹차 라떼 추가 파입니다, 저는. 근데 햄버거는 사이다랑 먹을 거예요. 그렇구나. 새벽 내내도 뭉치고 그래서 한 3번 깼던 것 같아요. 배가 뭉쳐가지고. 배도 더 많이 내려왔거든요. 근데 왜 안 나올까? 정말 빨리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따가 먹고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2월 8일 39주 2일차입니다. 아침에 시리얼 하나 먹고 배 아프고 계속 생리통처럼 우리우리하게 아파가지고 누워만 있다가 이제 일어났어요.
새해에는 택시 좀 타려고 했지만 버스 배차 간격이 너무 길어서 늦을까봐 택시 탔음.
이게 4,500원 정도면 이제 가까운 거리란 얘기거든요.
또 안 움직이네. 카메라만 켜면 안 움직여? 오, 오. 이제 커졌는지 엄청 크게 움직인다. 여기가 엉덩이니? 엉덩이? 배가 뭉치면 너도 답답하니. 또 뭉친다. 혀 좀 넣고 자. 혀 고장났어? 혀 고장났냐고.